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상업시설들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는 대로변입니다. 이 대로변에서 한 블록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이쪽부터는 전부 다 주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아파트 단지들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 앞쪽에는 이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상업시설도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완정역세권 쪽에 속해 있는 마전동이고요. 아무래도 완정역 쪽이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완정역세권 쪽으로 마전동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이쪽 길로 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역세권 현장이고요. 이쪽 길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앞쪽으로도 이렇게 상업시설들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죠. 네, 그리고 바로 이쪽 길로 조금만 가시게 되면 어린이 공원도 바로 위치되어 있어요. 한 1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어린이 공원이 바로 가깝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마전역 방면 쪽으로도 마찬가지로 도보로 한 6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마전역과 완정역 인근 쪽으로 딱 주변에 중간에 위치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장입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앞쪽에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왼쪽에 1동과 A동과 이쪽 오른쪽에 B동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넓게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 A동 쪽과 B동 쪽 주차 공간, 필로티 자립 주차 100% 나오는 현장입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계단으로 올라가는 부분과 엘리베이터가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CCTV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6층 중 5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네, 방 3개, 화장실 2개인 현장이고요. 전용은 18평, 실평수는 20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이쪽으로 방 모습과 공용욕실, 이쪽으로 안방 모습, 네, 그리고 이쪽 거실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전실 넓은 편입니다. 바로 앞쪽으로 해서 신발장이 바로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4칸 시공되어 있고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저희 집이 보이지 않고요. 신발장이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중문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 번에 켜고 끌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방이 하나 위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거실과 주방, 방 모습들 보이고 있는데요. 앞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 모습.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직사각형 형태 널찍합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10자 좀 넘어요. 3m 좀 넘고요. 이쪽에 7자, 2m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측간 사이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첫 번째 방이었고요. 네, 나와서 이쪽으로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네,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네, 현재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8자 2m 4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벽면은 이쪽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문 쪽으로 이렇게 벽면 쪽 여기가 10자 3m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에는 베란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네, 24년도에 교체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베란다 모습입니다. 네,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고요. 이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었고요. 네, 그리고 가기 전에 오른쪽에 공용욕실이에요. 공용욕실 모습 깔끔합니다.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새 걸로 교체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평이한 네, 공용욕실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 모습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거의 11자, 3m 30, 이쪽이 10자 좀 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3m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고요. 앞쪽으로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안쪽으로 거울과 세면기, 양변기 전부 다 이쪽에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바닥 상태 양호합니다. 깔끔하고요. 샤워기 안쪽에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이었고요. 네, 주방 모습 볼게요. 주방 디귿자형이고요. 널찍합니다. 네, 왼쪽에 냉장고도 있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3구 가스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에요. 거실 모습. 네, 아트월 쪽이 한 8자, 2m 50 정도 돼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 맞은편 쪽 소파를 두실 수 있는 공간이 10자, 3m 정도 됩니다. 네, 보시면 강화마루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별도로 수리할 건 없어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 측간사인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어요. 네, 오른쪽에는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인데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인천 2호선 완정역이 가까운 마전동입니다. 네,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마전역까지는 도보로 6분. 네, 그러니까 마전역과 완정역 딱 중간에 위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완정역 인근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완정역 쪽으로 생활 인프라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완정역 쪽에 마트, 관공서, 그 밖에 은행, 먹자골목들도 잘 위치되어 있어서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습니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완정역세권 쪽에 속해 있는 마전동 현장이고요. 네, 바로 우측으로 해서 어린이공원도 위치되어 있어요. 도보 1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바로 주변 쪽에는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들이 혼재되어 있는 조용한 주거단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 대로변 쪽으로 나가게 되면 상업 인프라도 좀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앞쪽에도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들이 있어서 촬영을 하지 못하는 거주 중인 집들 중에 좋은 집들이 많이 있어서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차후에 내가 이 부동산을 처분을 할 때, 매매를 진행할 때 적정 시세에 맞게 반드시 구매를 하셔야 되고, 그 구매된 가격만큼 반드시 팔 때 그 가격을 받으실 수 있게 시세에 맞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하죠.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반드시 시세 체크를 하고 구매하셔야 돼요. 아무 집이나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네, 당부드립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